아이고 착하다. 티모 엎드려야지. 아이고 잘했어요. 땡이는 기다려. 엎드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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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이고 잘했어요. 티모 앉아. 어이구 잘했어.
앉아 몰라.
엄마 손. 아이고 잘했어요. 땡이 엄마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엄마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왜?
아이고 잘한다. 티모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엄마 손. 반대 손. 자, 점프. 땡 점프. 점프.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우 잘했네 우리 티모는.
계속, 계속 엎드려 있어.
티모 이리 와. 티모 이리 와. 티모 이리 와. 손. 티모 손 주세요. 손. 손.
무조건 엎드려야. 간식 앞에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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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이리 와. 자. 기다려. 티모 먹어. 자, 티모 엎드려. 티모 엎드려. 기다려. 기다려. 티모 먹어. 티모 먹어. 티모. 티모 먹어. 티모 먹어.